영어 독해 paraphrasing 만점을 위한 자, 힐링 보카입니다. 오늘은 7페이지 내용을 설명하겠습니다. 자, 7번 pathological. 이 접두사 path는 병을 의미합니다. 자, 요 접두사에 대해서 이해를 했다면은 이 단어 pathological, 병적인, 뭐 병리학상의 그런 뜻이고, parted, part은 머리털이죠. 머리털 밑에 작은 티가 보인다. 은밀하게 숨겨져 있다. Part, 머리털 밑에 작은 티가 은밀하게 숨겨져 있다. 그렇게 외우시고, 그 다음에 간결한, 과묵한, laconic, laconic이라는 단어, 요것도 최근에 많이 나오고요. laconic, 간결한, 과묵한이고, 그 다음에 조롱하다, 비웃다, 비난하다. 10번, 11번. 자, 요거 paraphrasing 다 정리합니다. 특히 최근에 이 flout라는 단어가 굉장히 출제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flout는 이렇게 옵니다. 비행을 하는데 fly, 그 비행기가 가는 어떤 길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길 바깥으로 비행기가 벗어났다. 그것은 그 질서를 무시한 것이죠. 비행기가 가는 그 하늘의 길이 있는데 그 길을 바깥을 벗어났다는 것은 하나의 법 질서를 무시했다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flout는 어떤 법이나 질서를 무시하다라는 뜻입니다. 그게 결국은 조롱하고 비웃고 비난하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Paraphrasing 단어 sneer, scoff는 남자가 자, 머리에 스카프를 두르고 돌아다니면 주변 사람들이 비웃겠죠, 그죠? 그렇게 옵니다. Despise는 북한이 한 번 더 SPI, spy를 SE, 남한에 쓴다면은 우리는 비난하겠죠. Despise, 비난하다. 그래서 조롱하다, 비웃다, 비난하다. 그 다음 밑에 scorn, 실컷 비난하다. 연상법. Disdain, daign은 위대한 인물이죠. 근데 그 dis가 아니란, 그죠? daign이 아니니까 소인 간센배가 되겠죠. 소인 간센배를 비난하다 이렇게 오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옵니다. 막 비웃다, 막 비웃다, 막 비웃다고. Taunt는 건투에서 다운을 시켰습니다. 그러면서 함부로 내한테 까불다니 하면서 다운을 시키면서 그 사람을 조롱하고 비웃는다는 거죠. 자, flout, sneer, scoff, despise, scorn, disdain, mock, taunt, 조롱하다, 비웃다, 비난하다. 요 paraphrasing 단어 잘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red tape, red tape는 붉은 테이프죠. 그게 뭐를 의미하느냐면은 관료적 형식주의, 문서주의를 말하는 거죠. 이것도 중요합니다. red tape, 관료적 형식주의, 문서주의를 말하고 white lie는 하얀 거짓말이죠. 그게 바로 선의의 거짓말이 되는 거고, 그 다음 on the blue, 하늘이 파란색이었다가 맑았는데 갑자기 그걸 벗어났다, 먹구름이 끼었다는 이야기죠. 갑자기 그래 됐다. Out of the blue, suddenly, 갑자기란 뜻이고, 자, 그 다음에 15번을 보시면 at the drop of hat은 자, 대머리 아저씨가 선을 보러 가려고 모자를 쓰고 아리따운 아가씨를 선을 보러 가려고 했습니다. 근데 갑자기 바람이 그 아가씨 앞에서 바람이 확 불었습니다. 그래서 그 모자가 떨어지려 하는 찰나의 순간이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그 대머리 아저씨는 자기 뭔가 첫 대면인데 뭔가 대머리라는 것을 보여줘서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얼른 그 모자가 떨어지는 순간에 모자를 얼른 즉시 주워서 머리를 덮어 씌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게 즉시란 뜻이고 at the drop of hat, immediately 즉시고 그 다음에 in the red는 붉은색이죠. 이게 적자가 되고 그러면 흑자는 검은색이 되겠죠. In the black이 되겠죠. In the black은 흑자가 되는 거고 그 다음 black sheep는 양이 하얀색인데 대부분 하얀색인데 그 중에 검은 양이 있더라는 얘기죠. 요 놈이 요거 말썽꾼이더라는 이야기죠. Black sheep 말썽꾼이고 belittle, little이 작다는 의미를 이해하셨다면은 be는 make 의미죠. 작게 만든다는 것은 그것을 무시하고 경시한다. 아주 가볍게 보더라는 이야기죠. 무시하다, 경시하다 뜻이고 deride는 9번, 10번, 11번에 비웃다, 조롱하다에 하나 더 연결되는 거죠. Deride, 골 때리더군 이렇게 오죠. 골 때리더군 하면서 상대방을 조롱하다, 비웃다. Deride, 조롱하다, 비웃다. 그 다음에 sanction은 원래 이제 인가 제재라는 명사인데 동사가 되면은 승인, 허가하다 뜻이 되고 slight도 belittle하고 느낌이 비슷하죠. Light 가벼운 거잖아요. 그래서 뭔가 소량으로 가볍게 여기는 거, 그게 무시하는 거다는 이야기고 그 다음에 22번에 요거 gimmick이라는 단어 요거 시험에 많이 나옵니다. Gimmick. Gimmick은 23번에 요 단어와 지금 뭔가 유사한 발음이 느껴지나요? Gimmick, mimic. Mimic이라는 것은 흉내를 낸다는 이야기죠. 가짜가 진짜를 흉내를 냅니다. 그거는 소비자를 gimmick, 기만하고 속이는 것이죠. 자, 다시 한번 더. Mimic. 가짜가 진짜를 두고 바로 진짜로 흉내를 냅니다. 그거는 gimmick. 그건 소비자를 속이고 기만하는 거다. 그렇게 외우시면 되겠고, 트릭은 여러분도 아시고, Deceive 속이다. 요거도 아시고 cheat 요거 세 개는 기본어휘죠. Trick, deceive, cheat 되고 fake 요거도 기본어휘가 되겠죠. Gimmick이라는 단어 잘 외워주시고 자, 그 다음에 24번 disparage PAR 팔팔한 age 나이가 이제는 나이가 많이 들었습니다. This 그렇지 못했다. 이제 80, 뭐 90 가까이가 되었다. 팔팔한 age 나이가 이제 this 그렇지 못했다. 그래서 이제 80, 90 이제 노인이 되다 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모든 하는 행동이 젊은이들처럼 자연스럽지 못하겠죠. 그래서 젊은이들은 자기가 나이 드는 걸 생각을 못하고 그런 노인들을 뭔가 폄하하는 이런 지금 사회의 모습은 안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다시 disparage 팔팔한 age 나이가 this 그렇지 못했다. 이제 노인이 되었다. 그래서 젊은이들이 그 노인들을 폄하하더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disparage 폄하하다. 그 다음에 요거도 잘 나오죠. Frivolous 경솔하고 뭔가 경솔한 행동으로 물건을 frivolous 흘려버렸어. 이렇게 옵니다. 경솔한 행동으로 물건을 흘려버렸어. Frivolous 경솔한, 시시한, 하찮은 뜻이고 그 다음에 imperative는 형용사 필수의, 긴급한, 긴요한 뜻이고 그 다음에 27번은 refulgent라는 단어가 있는데 요거 외워야 됩니다. FULG 요 어근이 여기다 적어볼까요? FLUG라는 이 어근하고 요 FLAM, flame이라는 어근이 있습니다. 요 두 개의 어근은 바로 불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이제 시험에 잘 나오는 단어가 flamboyant라는 단어 이거 잘 나오죠. Flamboyant. Flame이 불꽃이라 했죠. 불이라고 했죠. 그래서 flamboyant라는 것은 요거는 현란한 불꽃을 생각하세요. 그 다음에 화려한 뜻이고요. Flamboyant, flame이라는 이 불꽃의 어근을 이해했다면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FLUG, plug도 여기 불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RE는 다시와 back 의미가 있는데 여기서는 다시 계속 불이 타오르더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refulgent, 환히 빛나는 뜻이 되고 자, 요거와 관련해서 또 중요한 단어가 또 단어 있습니다. Effulgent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Effulgent. 자, EF는 옆이죠. FLUG는 불꽃이죠. 옆에 불꽃이 확 타오르고 있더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effulgent도 요거 찬란히 빛나는 불꽃의 이미지를 생각하세요. 찬란히 빛나는, 그 다음에 눈부신 뜻입니다. 요거 외워놓으시고, 그 다음에 28번 immaculate. IM은 부정이죠. 막 굴러다녔다. 근데 막 굴러다니지 IM 않았다. 깨끗하다는 이야기죠. 막 굴러다니지 않았다. 깨끗한 이렇게 옵니다. 중요한 단어고 여기서요. 우리가 이 화려한 눈부신 하는 단어 있죠. 이 화려한 눈부신하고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그 paraphrasing 되는 단어 중에 이 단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 radiant라는 단어 아시죠? radiant. 이 radiant가 원래 이제 복사열의 그 복사열이 이제 빛난다는 이야기입니다. 빛나는 paraphrasing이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앞에서 정리 한번 했었죠. dazzling이라는 단어 있죠. 자, 6, 70년대에 대학교를 졸업했다면은 그 당시에는 굉장히 빛나는 눈부신 거다. 그렇게 오라 했습니다. dazzling. 6, 70년대에 대학교를 졸업했다면 굉장히 눈부시더라는 이야기죠. dazzling 이렇게 옵니다. 자, 그 다음에 들어가 보죠. 자, 조금만 볼까요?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 paramount란 단어는요. 요거는 2025년 국가직 9급의 독해 부분에서 출제가 되었던 단어입니다. chief, 주요한, 중요한, 최고의 뜻이고 그 다음에 successful, 여러분 잘 아시는 성공적인. 그 다음에 혼동어의 successive는 연속의 뜻이 되죠. 연속의 뜻이 되고 자, 그 다음에 sworn, 이건 어디서 나왔느냐면은 여러분 그 맹세하다는 단어 아시죠? 맹세하다. 원형이 swear이고 과거가 swore, 그 다음에 이제 과거 분사가 sworn이 되죠. sworn은 맹세하다, swear, swore, sworn이죠. 그거의 이제 과거 분사 형태인데 선서하는, 맹세하는 이런 뜻이 되겠고요. 선서하는, 맹세하는 이런 뜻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좀 봅시다. 이걸 조금 밑으로 내려올게요, 선생님이. 자, 그 다음에 여기 봅시다.
5번을 보시면은 take second place라는 거죠. Second는 두 번째죠. 두 번째. 그러니까 두 번째 어떤 자리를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죠. 첫 번째 자리를 가지지 않고 두 번째 자리를 가지고 있으니까 첫 번째 자리에 비해서는 조금 덜 중요하겠죠. 그죠? 그래서 take second place라는 것은 바로 덜 중요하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main, chief, prime, leading 하는 거죠. 주요한. 아까 전에 그 주요한 단어 paramount, chief하고 연결되겠고요. 그 다음에 또 주요한 단어는 principal, cardinal, 그 다음에 stellar라는 단어 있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 이제 주요한 단어, 요거 독해 paraphrase 요거 다 정리되어야 됩니다. 아까 위에 정리되었던 2025년 국가직 9급에 나왔던 단어, 그 paramount하고 연결시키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 해볼까 다시. Main, chief, prime, leading, principal, cardinal. Cardin은 생선에서 살을 의미합니다. 그 살이 그 생선에서 주요한 부분이 되는 거죠. Cardinal, stellar, 그 다음에 paramount 다 정리되어 되고 이 principal의 혼동어휘가 요 밑에 있는 principle은 LE로 끝나면 이거는 원리, 원칙이 되고 요 principle이 명사가 됐을 때는 교장, 뭐 뭐 장의 뜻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7페이지까지 정리했습니다.